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주교수입니다. 자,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LS전선 아시아고요. LS전선 아시아는 뭐 칠월 들어서 이천이십삼 년 칠월 들어서 상당히 많은 거래량을 발생을 시키면서 주가를 급등시켰던 이력이 있는 종목이죠. 자, 구월 들어서 이제 주식시장도 좀 많이 안 좋아지기 시작을 했고, 그리고 주가도 똑같이 이렇게 흘러내리는 모습을 보였고요. 역시나 이 거래량도 많이 이렇게 줄어드는 모습을 저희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LS전선 아시아가 시월 들어서 특히나 국내 주식시장 상당히 많이 안 좋았던 이 시월 들어서 거래량이 더 많이 이렇게 터지면서 이 주가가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줬었어요. 자, 그리고 이 급등에 있어서 가장 크나큰 재료로 작용했던 게 바로 이 해저 케이블 사업에 관련된 내용이었습니다. 물론 이 당시에 이 들어온 거대한 거래량이 결국은 이제 외인과 이 기관에 이 거래량이 많이 들어오기 시작했는데, 이 외인 같은 경우는 보시면 이유 없이 이렇게 거래량을 끌어올리고 주가를 올리진 않는단 말이에요. 분명히 이전에 이런 단계에서 어떠한 정보가 있었기 때문에 이 외인이라는 거대 세력들이 주가를 끌어올리려고 작정을 했던 거죠. 뭐 물론 저희도 이 외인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정보라는 게 정확하게 어떤 내용인지는 저희도 알고는 있습니다만, 이런 정보들을 바탕으로 해서 외인들이 주가를 끌어올릴 때 우리 투자자들 입장에서 정확하게 이 주가가 상승한 시기에 우리가 따라 들어가서 매매를 할 수 있느냐가 사실은 가장 중요한 거죠. 자, 그리고 그 이후에 이런 식으로 눌림목이 발생을 했을 때도 이게 과연 급등의 끝인지 아니면 재차 상승할 수 있는지에 대한 판단도 결국은 이 이전 기간에서 나왔던 정보들이 상당히 중요하게 작용을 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우리 개인 투자자들은 이런 정보들을 미리 알기가 어려워요. 자, 그래서 각각의 시점에서 발생했던 이런 대량의 거래량들과 그리고 주가가 급등해서 고점을 찍었던 이런 순간들도 결국은 어떤 정보들이 있었고, 자, 그 정보들이 주가를 끌어올릴 만한 재료였기 때문에 이 외인들도 그렇고 기관들도 그렇고 거래량이 상당히 많이 들어왔고 주가를 끌어올렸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지금 순간에서 저희가 이런 정보들이 뭔지를 조금 알고 그리고 적절하게 매수 타점을 잡아서 이런 매수 구간을 잡아요. 매수 구간을 잡아서 우리도 매수를 하게 되면 뭐 외인 기관만 돈 버는 거 아니잖아요. 우리 개인 투자자들도 돈을 벌 수 있다. 자, 이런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LS전선아시아 해저 케이블 관련해서 이전에 저희가 급등 전에 이미 입수했던 이런 정보도 여러분들께 모두 다 저희가 풀어드릴 예정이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서 이런 히든 정보들 모두 다 받아가시고, 자, 지금부터 저희가 이 매수 타점으로 보고 있는 LS전선 아시아의 매수, 매도 타점 등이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이 상단의 제 번호 공일공 이육사팔 칠칠육공 번호로 LS전선 아시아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또 영상에서 다 말씀드리지 못하지만 매수 매도 타점과 매매 전략이 완성된 이 추천 종목을 어, 저희가 무료로 공유하고 있습니다. 자, 상단의 번호 공일공 이육사팔 칠칠육공 번호로 이 참여라고 문자를 보내시면요, 이 참여 링크 저희가 보내드릴 거고요. 자, 링크로 들어오시면 무료 정보방 이 참여가 가능하십니다. 자, 인원 제한이 있으니까요. 이 들어오실 분들은 빠르게 문자를 보내셔야 되고요. 현재 보유 중인 종목이 있으셔도 이 매 재료와 주가 상승 가능성 따져보고 또 저희가 보고 있는 매수 적정 가격과 이 거리가 멀다면 이 과감히 손절을 또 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추천해주는 종목으로 이 교체를 하시는 것이 바람직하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이 추천 종목들은요, 매수 가격이 정해져 있고요. 자, 이렇게 매매 횟수와 이 비중과 같은 이 전략, 매매 전략이 있어서 수익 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그리고 이 추천 종목은 저희가 잘 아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 주가가 급변동해도 이 대응이 가능하다는 점 여러분들께서 아셔야 되고요. 또 수익 나는 건전한 포트폴리오를 위해서라도 최소한 이 무료 정보방은 활용하시는 걸 저희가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관심 있는 종목이나 보유 중이신 종목명 저에게 문자로 좀 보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상단에 제 번호로 많이 보내주신 종목을 우선적으로 제가 영상으로 다뤄서요, 영상으로나마 간략하게 종목 진단을 여러분들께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참여라고 문자를 보내셔가지고 무료 정보방 참여도 해보시고요. 또 문자로 종목명 보내주셔가지고 종목 진단도 받아보시고 이 수익 나는 이 투자를 하시는데 많은 도움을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LS전선아시아 뭐 분기 영업이익이 처음으로 백억을 돌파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LS전선 아시아는 여러분들께서 아시다시피 이 엘에스전선그룹의 해외 사업을 모두 총괄하는 이 지주사, 중간 지주사 역할을 하고 있죠. 자, 그리고 주가가 지속적으로 하락하던 시절이 있었죠. 한 칠월달, 팔월달까지 주가가 계속 지속적으로 하락을 했었어요. 그리고 구월달에 이 주가가 급등하던 순간이 있었죠. 구월 급등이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구월 이전에, 구월 이전에 저희가 이런 정보들을 보시면은 이 전반적으로 해외에서 이, 이 초고전압 케이블뿐만 아니라 그 다음에 해저 케이블 이 사업을 본격적으로 하고 있다라는 걸 저희가 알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정보들을 저희가 주가가 하락하던 시절에도 이런 정보들을 획득을 해서 자, 구월에 급등할 때 우리가 상당히 많은 수익을 거둘 수 있었던 종목이 바로 LS전선 아시아입니다. 자, 그래서 이런 분기 영업 백억 돌파하는 거 전혀 이상할 게 아니고요. 앞으로 이 백억을 넘어서 LS전선 아시아만 해도 충분히 일조를 넘어갈 수 있다라고 저희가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냥 하는 소리가 아닙니다. 자, 그래서 아직까지도 저희가 조금 더 이 집중해야 되는 게 바로 이 베트남 관련 사업이에요. 베트남 관련 사업이 뭐 지금은 이 초고전압 케이블이 하나가 있고 그 다음에 해저 케이블 사업이 있죠. 이게 지금 베트남에서 LS전선 아시아가 이 점유율이 일 등이기 때문에 이런 모든 고부가 가치 케이블 사업을 전부 이렇게 수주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유럽 업체들과 경쟁은 하고 있지만 거기서 이겨서 수주해서 이 상당히 많은 매출을 올리고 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지속적인 매출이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가 이 대만에도, 베트남, 대만 뭐 인접 국가니까요. 대만에도 지금 뭐 해저 케이블 사업, 그리고 내륙에는 뭐 초고전압 케이블 역시나 비슷합니다. 자, 이런 케이블 사업들을 해서 역시나 수주를 다 따내고 있어요. 자, 그리고 여기서 저희가 또 알 수 있는 게 이 수주만 따내서 매출이 그냥 올라간다 이게 아니라 여기 말씀드렸죠. 지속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재료들이다. 자, 그렇다면 이게 규모가 어떻게 되냐, 이게 주가에 어떻게 영향을 끼칠 수가 있느냐라는 것이 결국은 우리가 정보를 통해서 얻어야 된다는 겁니다. 자, 앞서 보셨던 이 백억 이상의 매출을 달성했던 것도 이 결국은 지금 제가 계속 베트남, 대만 말씀드렸지만 요게 매출의 정체는 유럽입니다. 이 유럽의 케이블 사업을 또 하고 있어요. 케이블 수출을 하고 있는데, 자, 이번엔 이것 때문에 나온 매출이란 말이에요. 자, 그런데 대표적으로 나올 수 있는 매출이 제가 베트남과 이 대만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렇다면 지금 현재 주가에 베트남과 대만의 매출이 포함되어 있다, 안 되어 있다? 안 되어 있다라는 거죠. 그럼 언제쯤 이 베트남과 대만의 매출이 포함이 돼서 주가에 다시 한 번 더 끌어올릴 수 있느냐? 자, 이때 중요한 게 정보라는 겁니다. 정보. 자, 그래서 앞서서 뭐 LS전선아시아 이렇게 주가 급등했던 시절이 있었죠. 자, 이때 뭐 때문에 올랐나요? 이때 초전도체 때문에 올랐죠. 그리고 이 급락을 했죠. 결국 급등과 급락 사이에서도 우리가 미리 정보만 알고 있었으면은, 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주가가 크게 변동이 없는 상황에서도 우리가 매수를 할 수 있었다라고 말씀드렸죠. 이 이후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때 케이티 서브마린을 인수를 하죠. 해저 케이블 쪽에서 이제 포설 케이블을 옮기고 매설 케이블을 설치하는 것까지 할 수 있는 그런 회사를 인수를 하게 돼요. 그럼 인수를 하게 되면서 주가가 계속해서 하락을 합니다. 왜 인수를 해서 해저 케이블 사업을 할 수 있는데 왜 하락을 했을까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이때는 우리가 매집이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어야죠. 자, 이런 것도 결국 다 정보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올바르게 생각할 수 있었다면 미리 사전에 매집할 때 저희도 똑같이 매수할 수 있었겠죠. 그렇죠. 그렇다고. 그리고 여기서부터 이 저점에서부터 이 고점까지 이 구간에서 나올 수 있는 수익이 무려 백 퍼센트입니다. 백 퍼센트. 그만큼 정보가 중요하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자, 아직 이 베트남과 대만 관련된 매출 주가에 반영되지 않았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고, 이 관련된 세부 내용도 여러분들께서 한번 읽어보셔야지, 아, 이 매출이 주가에 반영될 가능성이 크구나. 자, 그렇다면 언제 사서 언제 팔아야 될까라는 그런 고민도 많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은 저희가 직접 작성하고 있는 종목 레포트가 있어요. 자, 이 레포트들 제가 여러분들께서 요청하시면 전부 다, 다 무료로 배포를 해드렸고요. 자, 이전부터 저희 무료 정보방에 들어와 계셨던 분들은 이 주가 급등하기 이전에, 자, 이런 순간에도 요런, 요런 단계에서도 다 이런 정보들 받아가셨기 때문에 이 주가 급등하기 전에 매수해가지고 저희가 충분히 급등폭을 전부 다 수익으로 누릴 수가 있었단 말이죠. 자, 하지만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어느 정도 이렇게 급등을 한 상황이죠. 급등한 상황이고, 이 상황에서 아, 이제 주가가 어떻게 될까요? 거래량도 많이 들어왔는데, 이럴 때 고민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자, 그런 분들도 늦지 않았고 지금 상황에서 이런 저희가 드리는 정보들 모두 받아보셔서 읽어보시고, 자, 지금도 수익 날 수 있는 매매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가 이런 종목 레포트만 드리는 게 아니라 이런 적절한 매수 시기가 됐었을 때, 자, 이런 식으로 주가가 흘러내리지만 이때 해저 케이블 사업에 관련된 이슈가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주가가 흘러내리더라도 우리는 매수 관점으로 가야 됩니다 라는 이런 사인들까지도 저희가 여러분들께 드린다라는 거예요. 저희가 매수 매도 타점도 다 드리고 있죠. 자, 매수 타점, 저희가 매수 금액과 이 비중뿐만 아니라 이 횟수 정보까지도 다 드립니다. 그러니까 몇 회까지 비중을 몇 회로 이 횟수를 여러 번 가져가면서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자, 그래서 저희가 말씀드렸던 대로 이렇게 매수하게 되시면요, 상당히 짧은 기간입니다. 이 짧은 기간 매수해서 이 급등할 때 저희가 모두 다 이 수익 다 가져갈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리고 저희가 여러분들께 추천해줄 만한 그런 가치가 있는 종목이다 보니까 LS전선 아시아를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거고요. 자, 저희도 이렇게 대량 거래량 발생시킨 뭐 외인들이나 뭐 기관들처럼 이 사람들만 아는 어떤 정보들 가지고 자기들끼리만 이렇게 매수해가지고 막 수익 이런 거 다 가져가고 이런 거 말고, 저희도 좀 그 전에 사전에 이런 정보들 좀 많이 알고 정확하게 매수 매도 타점들 받아가지고 우리도 이만큼 적어도 이 사람들한테 버금가는 이 수익을 좀 내보자 이 말이에요. 자, 그래서 저희 무료 정보방 다 참여하셔가지고요, 이런 종목 관련된 정보들 모두 다 받아가셔서 LS전선아시아 지금도 수익 백 퍼센트 가까이 날 수 있는 이런 매매, 또 백 퍼센트 이상도 날 수 있겠죠. 자, 이런 매매 할 수 있는 기회도 잡아보시고요. 네, 저희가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자, 상단에 제 번호 공일공 이육사팔 칠칠육공 번으로 여러분들께서 LS전선 아시아라고 자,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 저희가 이 무료 정보방 통해서 관련 정보들, 사전에 우리가 미리 알아야 되는 정보들 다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릴 거고요. 자, 그리고 매수 매도 타점 정확하게 잡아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매수 매도 타점들을 그대로 매매하시면 됩니다. 자, 이런 정보들 모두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LS전선 아시아 말고도 저희가 추천 종목, 지금 이 추천 종목 드리고 있어요. 자, 이런 추천 종목들 받아가셔서 자, 지금도 수익 낼 수 있는 기회를 잡아보실 수가 있으신데요. 자, 이런 추천 종목 받으셔서 이런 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도 한번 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자, 상단에 제 번호로 이 참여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돼요. 참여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무료 정보방 참여하실 수 있는 그 링크를 보내드려요. 그 링크를 클릭하시면 무료 정보방 들어오실 수가 있는데, 무료 정보방 참여하셔가지고 이 추천 종목에 대한 이런 정보도 다 받아가시고, 자, 매수 매도 타점까지 활용하셔서 이 수익 날 수 있는 기회도 잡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주가 상승 즈음에 여러분들에게 매수 매도 가격을 안내해 드렸던 것처럼 이 쉽게 매수 매도 가격을 받아서 이 매매를 하시면 이전에 뭐 다른 구독자분들이 그랬던 것처럼 여러분들께서도 어렵지 않게 수익을 내실 수 있으십니다. 자, 이번에도 이 단기 수익률 십 퍼센트 이상, 중장기는 세 배 이상을 바라볼 수 있는 매수 매도 타점을 저희가 텔레그램 방과 자, 이렇게 또 문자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제공해 드리려고 하고요. 자, 시간이 지나면 사용할 수 없는 매수 매도 타점 정보니까 이 수익 내고 싶으신 분들은 상단의 제 번호 공일공 이육사팔 칠칠육공으로 빠르게 문자를 보내주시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말씀을 듣다 보면 또 여러분 개개인이 관심 있어 하는 종목도 다 다르고 이 투자 성향과 또 필요로 하는 정보도 다르기 때문에 이 개개인에게 맞춤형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자, 그래서 만약에 삼성전자라는 종목에 대한 매수 매도 가격과 대응 전략, 그리고 해당 종목의 전망 관련 보고서 등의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자, 삼성전자처럼 이 관심 있으신 종목명을 이 화면 상단에 제 번호 공일공 이육사팔 칠칠육공으로 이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문자를 보내주시면 자, 그 종목에 대한 매수 매도 전략, 보고서 등등 모든 정보를 자, 무상으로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종목도 잘 모르겠다, 뭐 그냥 종목도 추천해 달라 하시는 분들은 또 상단에 제 번호로 요 추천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추천 종목에 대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 추천 정보도 동일하게 매수, 매도 전략, 보고서 등등 모든 정보 다 들어가 있으니까요. 자, 문자 보내실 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시황에 대한 정보도 보길 원하시면서 또 현재 수급이 살아있고 단기 수익률 십 퍼센트 이상, 중장기 세 배 이상 바라볼 수 있는 다양한 종목에 대한 종합 정보 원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제 번호로 이렇게 참여라고 문자를 보내시면 그 텔레그램 무료 정보방 또는 이제 문자를 통해서 이 관련 정보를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너무 많은 정보가 부담스럽고 딱 내가 원하는 보고서라든지 매수 매도 가격 같은 특정 정보 딱 한 가지, 두 가지만 이 받아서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 상단에 제 번호로 원하시는 정보, 예를 들면 뭐 삼성전자 매수 매도 가격 또는 뭐 삼성전자 보고서, 자, 이렇게 보내주셔도 원하시는 정보만 콕 찍어서 무료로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보고서 관련해서 뭐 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시던데요. 자, 이 보고서는 뭐 시중에서 여러분들께서 검색해서 찾아보실 수 있는 그런 증권사 레포트는 아니고 저희 전문가들이 어, 자체적으로 제작한 그런 보고서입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직접 탐방을 통해서 얻은 정보들과 또 분석을 통해서 이런 식으로 저희가 자체적으로 분석한 내용들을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뭐 쉽게 일, 이십 퍼센트 정도 뭐 수익 내는 수 있는 뭐 그런 정보들 많이 담겨져 있으니까 이 보고서도 여러분들께서 많이 이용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뭐 일단 정보를 받아보셔서 실제로 이 사람들이 추천하는 종목이 수익이 나는지, 뭐 보고서의 내용이 유익한지, 또 제시한 매수 매도 가격으로 매매를 했을 때 이 수익이 정말로 나는지 뭐 한번 평가해 보셔도 좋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뭐 그만큼 저희들이 주식 관련 분석 그리고 매매에 자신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이런 좋은 무료 정보를 공유받아서 이 수익 난 투자의 기회 잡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지금 여러분들께서는 자, 현재 수익이 날 수 있는 또 종목에 대한 정보들 이제 얻기 위해서 이제 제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데요. 자, 앞서 제가 더 많은 정보들을 얻으실 수 있는 방법을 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문자 보내시는 게 좀 귀찮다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셔서요. 제가 더욱더 이제 간단하게 이 정보를 얻으실 수 있는 방법을 하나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보고 계신 제 영상 하단에 보시면 이렇게 더보기라는 요 버튼이 있어요. 자, 이 버튼을 클릭하시면요. 자, 이렇게 영상 상세 내용이 나오게 되어 있는데 여기 상단에 보시면 이 주교수 무료 정보 신청 페이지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파랗게 이렇게 주소가 하나 나와 있죠. 자, 이것을 클릭하시면요. 자, 우측에 보시는 이런 페이지로 이제 이동을 하게 되는데, 자, 제목 보시다시피 주교수 무료 체험방 참여하기 페이지입니다. 자, 여기서 이름과 그리고 연락처 요 두 가지만 여기다가 기입을 해주시고 요 참여 버튼을 눌러주시면요. 자, 무료 정보를 받으실 수 있도록 자동으로 이 참여 신청이 됩니다. 자, 참여 신청이 된 즉시 좌측에 보시는 이 문자를 받으시게 되는데요. 자, 여기 대표번호 일육육팔 오이삼공 번으로 이 단기 수익률 십 퍼센트 이상, 중장기 세 배 이상 바로 볼 수 있는 이 다양한 종목에 대한 매수 매도 타점 및 이 종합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는 이 텔레그램 무료 정보방 링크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뭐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자, 이 저희가 드리는 정보들 모두 다 저희가 이 전문가들이 기업 탐방 직접 가서 이 기업 성장성이라든가 이런 거 다 보고 있고요. 그것들을 통해서 이 주가가 상승할 수 있다는 확신이 드는 자, 그런 종목들에 한해서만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실제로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단기간에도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상의 많은 수익률을 달성을 했고요. 자, 이런 단기 종목뿐만 아니라 이 중장기로 가져갈 수 있는 우량 종목들에 대한 정보도 상당히 많이 있으니까요. 자, 이 정보들을 통해서 수익 나는 매매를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제 영상 더보기란에 요 주교수 무료 정보 신청 페이지 링크를 클릭하셔도 되고요. 자, 또는 이 영상 하단에 보시면요, 이 댓글이 있습니다. 요 댓글란에도 제가 동일하게 요 주교수 무료 정보 신청 페이지 링크 남겨놨으니까요. 자, 이 링크 클릭하셔서 이 주교수 무료 체험방 참여 하시고 이 돈 되는 이 좋은 정보들 많이 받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울러 제가 여러분들에게 맞춤 정보를 이 드리는 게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자, 그래서 이 주교수 무료 체험방 참여하기 해주신 분들, 이 텔레그램 무료 정보방 링크와 함께 이 저희 훌륭한 전문가분들께서 자, 여러분들께서 원하시는 맞춤 정보가 무엇인지 좀 파악을 하기 위해서 전화를 또 드릴 수가 있으니까요. 자, 맞춤 정보 필요하신 분들 전화를 꼭 받으셔서 여러분들께서 가장 효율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정보들 모두 다 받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주교수 주도주 특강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자, 매수 관점으로 접근할 수 있는 좋은 종목을 계속적으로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구독자분들과 같이 공부하면서 이 성공 투자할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